Hello guys, 미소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도자기 같은 피부 그리고 깐 달걀 같은 이런 피부 메이크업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이 방법은요, 샵에서 사용하는 방법들이고요. 그리고 또 현장에서도 사용하는 방법들, 그러니까 현직 아티스트들이 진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베이스를 까는 방법이에요. 그 방법에 어 제가 지금까지 <laughs> 일을 하면서 욕먹고 몸으로 배우고 이제 그러면서 생긴 나의 꿀팁과 노하우를 조금 이렇게 담아가지고 만들어진 게 요 베이스 방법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오늘 아낌없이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베이스를 깔기 이전에 여러분들한테 먼저 알려드릴 게 하나 있어요. 무엇이냐면은 어, 나한테 맞는 파운데이션 톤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짠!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파운데이션 몇 가지를 좀 들고 와봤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제일 밝은 거, 여기로 갈수록 제일 어두운 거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다섯 가지를 제가 이렇게 한번 깔아가지고 제가 이제 톤을 어떻게 선정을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제가 지금 컬러를 짜왔어요. 여기서부터 밝은 거고 이렇게 갈수록 어두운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하나 또 알 수 있는 팁을 드리자고 하면은 이런 흘러내리는 정도에 따라서 이제 많이 흐를수록 좀 촉촉한 파운데이션, 수분량이 많이 함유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뭐야, 흘러내리지 않을수록 조금 매트한 그런 파운데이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쵸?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입생로랑 올라운 파운데이션이라고 해가지고 여름에 특히 지성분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은 파운데이션이거든요. 그런 걸 보면 확실히 이제 약간 이런 제형을 보고서 이게 촉촉한지 아니면 좀 매트한지 그런 것들을 조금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이렇게 한번 깔아 볼게요. 이번에 저를 도와줄 친구는 바로 피카소의 칠백이십사 번 브러쉬예요. 자, 그래서 먼저 밝은 거 먼저 이렇게 발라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부터 제일 밝은 거, 그 다음 거, 요런 게 흔히 많이 쓰시는 한 이십삼 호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요게 이십오 호 조금 넘어가는 한 그 정도 될 것 같고, 요것이 이제 사십 호, 그 다음에 이게 훨씬 더 어두운 약간 사십오 호, 오십 호 정도 되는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거를 선택의 기준은 뭐냐, 얼굴이랑 보는 것도 있긴 하지만은 딱 목을 봤을 때 봐봐, 어때요? 연결이 끝나는 지점을 보시면 돼요. 밝죠? 이 아이도 조금 밝죠? 하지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색상이 약간 모래색이 좀 들어가 있어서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세 번째 같은 컬러 같은 경우에는 노란기 좀 많이 없고 조금 더 어, 밝고 약간 좀 붕 뜨는 느낌이 있죠. 제 얼굴이 약간 붉고 노란기가 훨씬 많아서 그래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깔게 되면 제 얼굴이 좀 창백해 보이겠죠? 하지만 약간 목의 연결점을 봤을 때는 이 아이보다는 훨씬 톤이 자연스럽게 잘 맞는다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살짝 어둡긴 해요. 저의 얼굴에. 목의 연결 지점 보면은 제일 쭉 잘 맞죠. 정말 이게 발랐나 싶을 정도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의 피부톤 색깔이랑 딱 맞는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 요거 같은 경우는 어때요? 굉장히 어둡죠. 끝나는 지점에서 보시면 약간 좀 어둑어둑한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내 피부톤보다 어둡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어, 이제 요렇게 보시고 어떤 게 내 피부톤에 맞는 파운데이션인지 찾는 건데, 제가 이제 평소에 뭐 정말 간단하게 이렇게 베이스만 깔고 다닌다, 피부 정도만 깔고 다닐 거라고 하면 저는 요거를 깔겠어요. 요거. 왜냐라고 하면은 이게 피-, 얼굴 피부톤에 봤을 때는 조금 어두워 보일 수는 있어요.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목이랑 굉장히 자연스럽기 때문에 더 가까이서 보든 멀리서 보든, 어, 딱 봤을 때 어, 화장했네? 그러니까 요런 느낌을 조금 줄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목이랑 얼굴이랑 차이가 나게 되면은 아무래도 조금, 그쵸, 티가 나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 굉장히 예민하신 분들도 있고, 어, 나는 정말 아주 얇게만 그냥 어, 자연스럽게 깔고 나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그냥 목에 맞는 컬러 선택을 해서 얼굴 전체 얇게 한번 깔아주시고 외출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평소에 좀 난 화사하게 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 얼굴보다 한두 톤 정도 높은 컬러라고 하죠. 그리고 또 요런 것까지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는 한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잘못 가면은, 그쵸, 약간 좀 차이가 날 것 같고, 요 정도 되는 컬러를 저는 선택을 해서 얼굴 한 톤 깔아준 다음에 쉐딩으로 자연스럽게 살짝 음영감을 얼굴 전체적으로 줘서 좀 연결감을 주겠죠. 그래서 이렇게 깔아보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베이스를 깔기에 앞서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게 몇 가지 정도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요, 일단 얼굴 표면이 깨끗해야 돼요. <laughs> 그럼 깨끗하려면은 닦아내야겠죠. 그래서 하는 게 두 번째, 닦토예요. 닦토. 음? 그래서 이 닦토를 하면서 무엇을 한다? 피부결. 피부결 정도는 같이 해주는 거예요. 피부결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잖아요. 자, 여러분들 이게 땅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이게 여러분들 이게 피부예요. 이렇게. 근데 우리 이렇게 무언가 이렇게 건물을 지어야 돼요. 근데 어? 이게 평평해야겠죠. 여기 막 돌도 있고 뭐 산도 있고 나무도 있고 이러면 여기 이렇게 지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싹 밀고 깔끔하게 정돈을 해주는 거. 더군다나 여러분들 어, 피부라는 게 땅처럼 예쁘게 쭉 일자로 이렇게 나 있으면 모르겠는데 이렇게 울퉁불퉁 기와장 아시죠? 약간 그런 식으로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 요렇게 뭐 요렇게 이렇게 홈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얘가 또 그냥 이렇게만 있는 게 아니죠. 이거를 막 이렇게 닦다 보면 어떻게 해요? 얘가 이렇게 들쑥날쑥 들쑥날쑥 이렇게 들리겠죠? 그래서 이거를 한쪽으로 요렇게 내 피부 결 방향대로 이렇게 쓸어줘서 얘를 이렇게 정돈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이 위에다가 이렇게 제품을 싹 얹었을 때 또 고르게 잘 분포가 되겠죠. 그래서 이 홈 파인 부분에도 적당량 잘 들어가고, 그쵸? 그래서 피부결 정돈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당부를 드리는 건데 수분크림을 사랑해주세요. 여러분들 수분을 정말 많이 사랑해주셔야 돼요. 진짜 이쁜 베이스가 나오려면 여러분들 어, 얼굴 안 땡겨 요 정도가 아니라 촉촉해 요 정도까지 나와야 돼요, 진짜로. 그래가지고 저희를 할 때는 어, 많게는 뭐 정말 수분크림 두 번까지도 도포를 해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어, 뭐 평상시에는 솔직히 뭐 그렇게까지 이쁘게 깔 필요는 없잖아요. 요즘 수분크림이 얼만데, 그렇잖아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날에는 아낌없이 한번 투자를 해보세요. 정말 질이 달라질 겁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얼굴이랑 목에다가 레이저로 팝콘을 튀기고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마침 또, 어, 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있을 때 베이스를 까는 걸 좀 보여드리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준비했죠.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은 화장솜, 화장솜을 준비해 줍니다. 사실 화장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전 되게 여러 종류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제가 뭐 종류별로 이렇게 막 따지는 게 있다라기보다는 그냥 손에 집히는 거를 막 사서 그냥 그렇게 쓰는 것 같아요. 집에서 이렇게 혼자 내 얼굴 셀프 케어 할 때는 스크래치가 굉장히 덜 나는 부드러운 뭐 제품 흡수율이 막 그렇게 높지 않은 그런 화장솜을 선택을 하시면 좋긴 하지만은 사실상 그렇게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오늘 저의 스킨케어를 도와줄 친구, 바로 제가 사랑하는 제스젭의 베어 워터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이쪽에서 광대는 위로, 여기 옆으로 이렇게, 뭐 이마도 사실상 이렇게 굳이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한 방향대로 정해서 닦아주시면 돼요. 내가 원하는 대로 방향이랑 결을 정해서 닦다 보면은 그렇게 피부 결이 정리가 좀 되거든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피부 결을 좀 정리해줬어요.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는 무엇이냐, 수분을 사랑해주세요.
나와주세요. 수분크림. 자, 요것도 굉장히 제가 사랑하는 제스젭의 베어 크림입니다. 여러분들 그 일반적인 수분크림을 바르다 보면은 화장할 때 밀리잖아요. 그게 이제 보습 때문에 유분막이 너무 많이 껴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걔가 이렇게 껴있으니까 화장품들이 침투도 못하고 <clears throat> 너무 유분이 막 이렇게 막 겉돌고 그러다 보니까 막 뱉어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화장이 들떴던 건데, 제가 써본 것 중에서 정말 좋았던 거는 이 베어 크림. 일단은 수분감도 굉장히 뛰어나고요. 보습력도 좋고, 그리고 또 약간 그 뭐랄까 진정 효과가 있다 그래야 되나 진짜로? 자, 이렇게 깔고 나서 이 위에다가 베이스를 바로 까느냐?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래도 흡수할 시간을 조금 주어야 합니다. 내가 충분히 물을 이렇게 주어도 이 땅이 흡수를 해서 머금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먹는 시간을 살짝 기다려 주시고요. 그리고 특히 어디가 좀 약간 수분이 좀 부족하느냐, 요런 부분 있죠. 요런 부분이랑 약간 요런 데, 특히 요런 데, 이런 데가 조금 수분이 좀 부족해요. 저는 약간 이 볼 쪽에다가 소량을 도포한 다음에 볼 쪽에 먹이고 살짝 남은 잔여량으로 요런 데 한 번만 싹 먹여줄 겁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여러분들 이제 기초공사가 끝난 겁니다. 보시면 여러분들 사실 수분크림 뿐만이 아니라 전 두 단계로 끝냈잖아요. 근데 요거 두 단계뿐만이 아니라 뭐 에센스 바르시는 분들도 있고 아이크림도 발라야 되고, 그쵸? 그 다음 뭐 영양크림도 발라야 되고, 여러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메이크업 하기 전에는 사실 여러분들 이 단계들을 최소화 시켜주는 게 좋아요. 이게 많으면 사실상 제품을 올릴 공간이 없겠죠. 그래가지고 이런 거는 조금, 음, 메이크업 하기 전에는 이런 거를 최대한 간략히, 어, 딱 필요한 것만 이렇게 해서 막 기초를 해주시고, 밤에, 밤에 자기 전에 이렇게 케어를 하시던지, 아니면은 뭐 하루 이틀 정도는 날을 정해서 정말 이렇게 아침에도 이렇게 조금 이렇게 쫙 기초 케어를 싹 충분히 해주시고, 그날은 대신에 약간 뭐 메이크업을 정말 간략하게, 어, 뭐 파운데이션이나 정말 쿠션이라든지 하다못해 정말 그냥 뭐 선크림 아니면 요즘 노파데도 많잖아요. 파데프리 해가지고 그렇게 좀 지내시던지 약간 그런 식으로 조금 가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하지만 이렇게 조금 뭐 정석적인 파운데이션 사용을 해서 베이스를 깔고 이럴 때는 제품을 많이 올리기보다는 최소한으로 해서 간략히 하는 게, 어, 결과물에도 좋다, 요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요렇게까지 올렸잖아요. 자, 그럼 그 다음으로는 이제 여기에서 선크림을 바르죠. 근데 선크림을 바르고 메이크업 베이스를 이렇게 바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뭐 메이크업을 할 때 사실 누구나 다 이렇게 약간 붉은기를 가지고 있거든요. 붉은기도 가지고 있고, 더구나 다크서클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런데 이런데 요런데 보시면은 되게 다 칙칙해요. 어두운 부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사실 여러분들 어느 정도 그냥 베이스를 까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커버가 돼요. 평소에는 메이크업 베이스를 잘 사용을 하지 않고 있고, 요렇게 요즘에는 선크림에 톤업 선크림 해가지고 약간 핑크빛이 있는 그런 선크림들이 나와요. 그래서 요런 것들을 살짝 발라주게 되면 어느 정도 메이크업 베이스의 역할도 같이 해주고, 그리고 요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그냥 일반적인 선크림이거든요. 요거는 약간 무색이에요. 근데 요런 것들 그냥 평생 발라주고, 정말 메이크업 베이스가 필요하다 그럼 이제 요런 것들 따로 이렇게 추가로 사용을 해주고 있고, 어, 정말 붉은기가 좀 심하다 아니면 얼굴이 너무 진짜 이거는 황토빛이 돈다 그런 정도의 분들은 따로 컬러 correcting도 조금 섞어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대부분은 대부분 아, 나 이거 좀 심한데 나 이 정도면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까지도 일단 한번 그냥 베이스를 깔아보시고, 그 다음에 아, 조금 아쉬운데 싶으신 분들은 약간 이렇게 어, 선크림 중에 톤업 선크림이라든지 약간 살, 살짝 컬러가 들어간 선크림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사용을 하시면은 웬만해서 다 커버가 돼요. 오히려 메이크업 베이스 같은 것들을 많이, 그러니까 단계가 이렇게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와르르르 하고 무너질 어, 경우가 좀 많기 때문에 양 조절도 어렵고, 그래서 이렇게 좀 합쳐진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은 찾아서 사용을 하시는 게 좋다. 사실상 그렇게 아직까지 일하면서 한국인들 중에서 그렇게 정말 아, 이거를 막 이렇게까지 해야 돼 정도로 심한 사람은 많이 못 봤어요. 그래서 저는 요거 사용을 해볼게요. 요거는 제스젭에서 나오는 톤업 선스크린 이라는 제품이에요. 살짝 이렇게 핑크빛이 도는 그런 선크림이에요. 이렇게 그냥 손으로 이렇게 발라도 돼요. 이렇게 콕콕 찍어서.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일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그냥 스펀지 있잖아요. 요거는 제가 그냥 사용하는 스펀지인데 살짝 물을 먹여놨어요. 요런 거를 이렇게 사용을 해서 쓱쓱 이렇게 바르는 게 저는 편해서 이렇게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 스펀지라는 게 불필요한 양은 가져가고, 그리고 이 안에 먹여, 먹어져 있는 이 양이 계속 나오면서 필요한 정량만큼만 얼굴에 발라준단 말이에요. 근데 손으로 바르게 되면 여러분들 생각보다 이 선크림이 많이까지는 필요 없는데 약간 좀 과한 양이 발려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약간 좀 이런 도구들을 이용을 해서 바르시게 되면은 훨씬 어, 얼룩도 안 지고요, 뭉침도 없고 딱 적당량 바를 수 있는 그런 쉽고 간편한 그런 방법이 될 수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스펀지나 브러쉬를 사용을 해서 발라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참 여러분들 여기까지가 이렇게 선크림까지 발라준 단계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약간 뭐 아직까지 하나도 뭐 제대로 커버된 거는 없긴 하지만은 그래도 확실히 살짝 좀 요거 하나만 발랐다고 조금 화사해진 거 보이세요? 저만 보이면 어쩔 순 없고 어쨌든. 자, 그리고 보면은 전체적으로 이 광이 살짝 이렇게 비추잖아요. 약간 요런 게 개기름이 아니라 여러분들 지금 충분히 좀 촉촉하게 안에가 먹어져 있다, 약간 요런 느낌의 광이거든요. 지금 정도의 딱 피부 상태를 만들어주고 이 위에다가 파운데이션 올리면 이쁘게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오늘도 너무 창백해 보이니까 저의 이 니베아 체리 친구를 한번 입술에다가 발라서 혈색을 조금 주고 가겠습니다. 자, 드디어 대망의 파운데이션을 바를 차례예요. 아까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 그 다섯 가지 컬러 있잖아요, 요렇게. 그래서 요게 저랑 완전히 제 목이랑 차이가 나지 않았던 그 파운데이션 색깔이고, 그다음에 요거가 어, 한두 톤 정도 밝았던 그런 상아빛의 컬러입니다. 어, 그래서 요거 두 가지를 저는 좀 섞어서 바를 거예요. 양에 대해서도 얘기를 한번 드릴게요. 보통 이 파운데이션은 이렇게 펌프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한 번 이렇게 짜면은 딱 한 번 쓰기 좋은 양이 나와요. 그래서 그 한 번 쓰기 좋은 양이라는 것은 보통 완두콩 기준으로 일 콩알에서 이 콩알 정도, 아, 이 콩알은 아니고 일 콩알에서 일 점 오 콩알 정도 이렇게 나오는 게 한 번 쓰기 좋은 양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조금 함정이 있습니다. 그 일 콩알, 일 점 오 콩알 요 정도 되는 양이 온전히 내 얼굴에 이렇게 깔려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한 번 쓰기 좋은 양이에요. 근데 우리 뭐 써요? 브러쉬도 쓰고 스펀지도 쓰고 그러잖아요. 매번 쓸 때마다 이렇게 안에 먹어져 있는 제품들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생각보다 이걸 먹는 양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음, 저는 요거를 두 펌프 정도 짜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근데 어, 그렇게 하면 너무 양 버리는 거 많지 않아? 이렇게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래가지고 저의 이제 약간 팁들, 이렇게 스펀지 있죠? 물을 먹여주면은 약간 가져가는 게 조금 덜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약간 우리 선크림부터 그대로 사용을 하게 되면은 확실히 파운데이션 먹는 양이 조금 적어지기도 하고, 오늘 제가 이렇게 사용을 한 거는 따로 이렇게 패킹을 따로 이렇게 탁 해가지고 들고 다니면서 수정용으로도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은 어, 낭비되는 양을 조금 최소한으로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브러쉬 약간 좀 섞었는데 지금 굉장히 양이 좀 이렇게 많이 묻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원래 팔레트 위에다가 이렇게 양 조절해가지고 이렇게 먹여야 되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섞은 다음에 이렇게 스펀지 위에다가 올려서 여기에서 양 조절을 해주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충분한 양을 먹인 요 브러쉬를 가지고서 어디서부터 바를 거냐, 여러분들 이 볼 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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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분이 제품을 굉장히 많이 먹어요. 그래서 여기가 제일 많이 먹고, 그 다음에 뭐 이마, 뭐 요 입가 쪽 여기가 많이 먹고, 그 다음에 요런 외곽, 그 다음에 코, 이렇게 제품 양을 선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사실상 이런 외곽이라든지 코 같은 경우에는 거의 없다시피 다 바르고 남은 잔여량으로만 발라도 충분하거든요. 오히려 이런 부분, 특히 코 같은 부분은 제품을 추가로 내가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렇게 바르잖아요. 그럼 바로 그 양을 먹지 못하고 다 뱉어냅니다. 그리고 특히 눈가, 여기 눈가도 마찬가지. 눈가가 양이 제일 적어요. 그래서 시작을 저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냥 이렇게 결대로만 이렇게 바르면은 이런 볼록볼록한 것들이 잘 안 채워지는 거 보이시죠? 특히나 모공 같은 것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발랐으면 반대로도 이렇게 발라주고요. 이렇게도 발라주고, 이렇게도 발라주고, 이렇게도 발라주고. 그래서 첫 번째 이렇게 브러쉬로 까는 이유는 여러분들 뭐 브러쉬로만 깔 게 아니니까 저는 일단 그냥 양을 도포해 주는 거예요. 적당량을 이제 얼굴에 도포를 해주는 게 브러쉬를 이제 사용하는 이유 중에 첫 번째인데, 그거와 동시에 처음, 처음 이 파운데이션 올릴 때 이런 모공들 있잖아요. 모공이라든지 이렇게 큰 흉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좀 채우고, 어, 충분히 약간 브러쉬로 좀 채워가면서 베이스를 깔 수 있도록, 그런 다음에 스펀지를 사용을 해서 이것들을 밀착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브러쉬를 사용을 할 때, 자, 스펀지를 이렇게 도포를 쫙 해요. 그 다음에 여러 방향으로 얘를 쓸어가주면서 우리 아까 말했던 그 피부 결이 이렇게 기와장처럼 생겼다, 그리고 모공이 이렇게 파였다. 그래서 이렇게만 쓸면은 옷이 잘 안 채워지니까 이렇게도 쓸고 이렇게도 쓸고 이렇게도 쓸고 이렇게도 쓸고 이렇게 돌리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이거를 다 채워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깔아보도록 할게요. 음, 그리고 여러분들 코 바를 때 저희 요 브러쉬 팁인데, 이렇게 가잖아요. 바르면서 바르면서 가다가 여기 이렇게 이 부분에 이렇게 쓸어주고 요거를 이렇게 세워요. 세운 다음에 여기를 돌려요. 롤링. 롤링하면서 그럼 여기에 코 특히 이런 옆부분에 모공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렇게 돌려가면서 살짝 누르듯이 돌려가면서 이렇게 바르면은 싹 커버가 돼요. 그리고 여기 이 부분에도 밀착이 굉장히 잘 되고, 요것은 저의 약간 브러쉬를 쓰는 팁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목을 바를 때요, 이거를 이렇게 세로로 바르잖아요. 그러면 잘 안 발려요. 왜냐면 목 같은 경우는 목주름이 사실 여러분들 다른 특히 얼굴 그런 피부에 비해서 굉장히 두껍기도 하고 약간 주름이 가로로 좀 깊게 깊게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세로로 바르게 되면은 이런 가로 같은 부분에 조금 더 약간 붕 뜨게 되고요. 그러면서 오히려 끼는 현상이 더 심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는 항상 가로로 세로로 이렇게도 한번 해주고 어쨌든 마무리는 가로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까지 하고 났으면 일 차 도포가 끝났어요. 그래서 지금 한번 싹 보실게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파운데이션이 조금 고르게 먹어간 게 보이시죠? 그래서 지금 약간 이런 볼 위주로 이렇게 깔았고, 그 다음에 잔여량으로 코 이런 데 채우고, 코나 이런 데 이렇게 있는 이런 것들은 다 팝콘 튀긴 자국이에요. 이렇게까지 하고 났으면은 짠! 우리 스펀지 친구가 나와줄 때입니다. 똑같은 순서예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따다다다다 두들겨. 자, 두들기는 이유는 우리가 이렇게 지금 깔아놨잖아요. 딱 필요한 만큼의 양만 이렇게 딱 깔아놨어. 근데 얘가 브러쉬로 이렇게 깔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힘이 조금 부족하잖아요. 스펀지를 이렇게 때려서 누르는데. 하여튼 그래서 얘가 지금 온전하게 땅에 이렇게 밀착이 안 된 느낌이란 말이죠. 그래서 요 아이로 요거를 팍 팍 때려가지고 이제 딱 붙으라고 조금 더 이걸 압축을 시켜줄 거예요. 지금 이렇게 있는 거 이렇게 조금 눌러줄 거란 말이죠. 근데 요거를 밀면 어떡해요? 그럼 얘네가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이겠죠? 그래가지고 요거 갖다가 두들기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네가 움직이지 않고 내가 깔아놨던 것들이 그대로 압축이 되면서 밀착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많이 여러분들 두들기면 두들길수록 파운데이션이 잘 먹고 밀착이 잘 된다고 하는 거예요. 짠, 보시면은 그쵸? 확실히 지금 요런, 아까 요거 요런 것도 보이세요? 요런 것들? 아까 요런 것들이 약간 그래도 홈이 보이고 그랬는데 얘로 두들기면 두들길수록 지금 이렇게 묻은 것도 여러분들 <laughs> 지저분한 게 아니라 내가 깔려 있던 것 중에서 딱 필요한 정량만 얼굴에 남아있고 나머지는 스펀지에 흡수가 된 거거든요. 근데 오히려 약간 어때요? 피부에 깔리는 건 훨씬 더 깔끔하게 싹 매끈하게 깔리잖아요. 그것이 스펀지로 이렇게 두들기는 그런 힘이다. 이것을 그래서 전문용어로 패닝 기법이라고 하는데 왜 패닝인지는 나도 잘 몰라요. 그냥 그렇게 배웠어 옛날에. 외곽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러분들 많이 바르지도 않았을 뿐더러 여기까지 이렇게 두들겨도 되긴 해요. 사실 이렇게 두들겨도 되긴 해. 근데 여기까지 이렇게 두들기잖아요. 그럼 뭔가 얼굴이 약간 좀 답답해 보여. 어, 양이 좀 많아지는 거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밀어요. 요거를 슬라이딩 기법. 그래서 저는 요런데 이제 특히 코나 입가 같은 경우에는 어, 두들겨 주면서 슬라이딩을 같이 해요. 이렇게 톡 치면 지나가고 약간 탁, 탁 치듯이 이렇게 하게 되면 <laughs> 여러분들 뭐라 해야 되지? 이 패닝과 슬라이딩 중간 정도로 나오는 것 같아요. 코 옆 같은 경우 여기는 살살살 두들겨야 돼요. 왜 살살살 두들겨야 되냐? 일단 말씀드렸듯이 얘가 정량만 먹고 나머지는 가져가는데 이게 먹어있는 양이 계속 나온단 말이에요. 내가 세게 두들기면은. 그럼 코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거의 없다시피 해야 되는데 얘가 많아지면 이걸 먹, 뱉어낸다 그랬잖아요. 이제 요 아이를 이제 살살살 이렇게 뱉어내지 말고 누르기만 해라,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얘를 살살살 누르는 거고, 두 번째가 좀 이렇게 약간 코에 실리콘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요거 세게 때리잖아요. 그러면은 조금 약간 재수술에 약간 위험을 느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코 요 부분이 얇아야 되는데 여기 있죠.
우리 그 노즈 쉐딩하는 부분 여기. 근데 또 여기 눈가는 건들면 안 돼. 딱 요 부분. 이 부분이 사람들이 엄청 빨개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주 살짝 양이 조금 더 도포가 돼도 괜찮거든요. 근데 여기를 양을 충분히 도포하지 않으면요, 얼굴을 잘 깔았는데 여기만 빨개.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서 여기도 한번 이렇게 살짝 콩 눌러주시면은 좋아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약간 이렇게 진한 흉자국들 있잖아요. 이런 거는 커버가 되지 않아요. 이런 것들은 파운데이션을 많이 올려가지고 커버를 할 생각을 하지 마세요. 그러면은 이제 베이스가 못 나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베이스를 깔 때는 이렇게 내가 뭐 커버를 해야 된다 이런 것들 그냥 싹 다 생각을 비우고 그냥 까세요. 그냥 이쁘게만 깔려라. 그러고 난 다음에 나중에 이제 이런 것들을 컨실러로 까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만 깔아도 어때? 아까 우리 그 울긋불긋 있었던 이런 웬만한 것들은 다 커버가 되죠? 반대쪽도 한번 깔아볼게요. 맞아? 짠, 이렇게까지 깔아주시면 여러분들 일 차 베이스가 완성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시고 그냥 위에가 요런 큰 트러블들 있잖아요. 요런 것만 살짝 가려주시고 그냥 베이스 끝 하셔도 괜찮아요. 무방해요. 근데 나는 조금 더 완벽한, 그리고 정말 극강의 깐 달걀, 어, 도자기 약간 그런 피부를 나는 가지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이 차 베이스가 들어가요.